야구라는 말씀이시죠?
야구죠, 야구.
네. 그럼 당연히 이쪽은 축구겠죠.
그건 한번 생각해봐야지. <laughs>
최고의 올림픽 명장면을 뽑아주시면
아, 그래요?
음, 올림픽의 명장면을 저희가 이제 월드컵처럼 해서 뽑으면 되는군요.
십육 강전 첫 번째 영상은.
야, 이제 기억난다, 기억난다.
네.
어우.
좋습니다. 지금까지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저크 장미란.
야.
아,
소리 지를 때 저기, 아.
정말, 아.
대한민국의 박태환 온 국민이 성원을 하고 있습니다.
애뛰었네, 태환이 저때.
어,
아.
출발합니다. 남자 사백 미터 자유형 결승 사백오십 미터 지점. 자, 돌아기 직전 돌아있습니다.
진짜 대단한 거죠.
예.
수영에서, 수영에서 금메달 딸 거라고는,
상상 못했을걸요.
그렇죠.
예.
상상하기 힘들죠. 예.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어,
이럴 때는 단순하게 가야 됩니다. 저는 그냥 태환이랑 <laughs> 친분 관계에 있어서 장미란 선수는 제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단순하게. 태환 못 봤어요.
뵌 적이 없어서.
나는 장미란 몇 번 봤는데.
아, 그래요? 그럼 그렇게 가나요? <laughs> 어떻게 할까요?
내가 양보를 해야지.
아, 양보해 주신다고요?
예.
아, 그럼 박태환으로 가죠.
태환이 하세요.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장미란 미안하다.
제, 죄송합니다.
어.
예.
<laughs>
그렇습니다.
자, 골드메달 포인트입니다. 이십 대 십칠.
아, 혼합복식 결승.
올려주고 이효정 살짝.
아,
자, 여기서 올려주고 이용대.
좋아요.
요거 용대 선수가 잉크가 나왔던 장면 아니에요.
대한민국의 아, 이용대 선수 카메라 넘어서 윙크 하는 거 보십시오.
이야. 아, 이거.
아, 야구.
하, 지금 이, 이, 이승엽이죠?
이승엽이.
예. 아, 이거. 야, 이거 대, 대단했어요, 이거 진짜.
<laughs> 어.
와. 승엽이 거기서 저걸, 어.
그래서 나는 사실 제 중계할 때, 하, 드디어 금메달 눈앞에 왔는데, 이 놓치는구나. 확률적으로 그랬어요. 근데, 야, 그걸 더블 플레이로 잡아냈으니까.
예.
와. 그 이거는 뭐, 이용대는 복식이니, 혼합이니까, 혼자가 아니니까, 뭐 내가 야, 야구라서 뭐 그런 게 아니고 야구죠.
음. 그러면 야구는 단, 야구는, 야구는 단체인데요?
단체니까.
너무 많은데, 사람이.
아, 단체 금메달 힘들지.
그럼 야구, 예.
단체, 단체 축구 금메달 못 따잖아. 그거.
야구로 가죠, 그러면.
야구.
예.
<laughs> 단체 힘든 거예요.
<laughs> 힘들죠, 힘들죠.
어.
예. 아, 이거.
어.
아.
다리 잡아매치기.
아우.
이 기회를 보고 있는데 다시 한번 내 들어. 들어야겠죠, 들어야겠죠, 들어야겠죠. 예!
야, 이것도 어렵다.
<laughs> 나는 최민호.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
왜요?
우리 태권도는 종주국이고 메달을 많이 땄잖아요. 근데 사실 저게 유도가
아, 태권도는 메달 따기가 쉽다?
아니, 그러니까 많이 땄잖아요.
이렇게
유도는 사실 일본의 백도 있고, 일본 애들 얘들은 또 이게 힘이 세요, 유도가.
예. 예. 그럼 뭐, 최민호 선수로 가죠, 뭐.
또 문대성 뭐 아이오씨 위원도 됐는데 예를 들어 양보해야지.
아까 허 의원님 요, 요 장면 말씀하신 거예요, 요거요.
요 장면이죠.
사십삼 초 두 시간 십삼 분 대 결승선 그대로 황영조 금메달입니다.
두 시간 십삼 분. 아.
황영조 금메달 두 시간 십삼 분 이십삼 초 오십육 년의 한을 푸는
이게 참, 가서 시차 적응하기도 어렵고,
네.
황영조 대단합니다.
아우, 유럽이라 힘들었을 텐데.
음, 지금 저거는 뭐 나는 황영조예요.
열두 번째 금메달 황영조 두 시간
왜냐면은 아, 상대 뭐 보나마나 뭐 아무도 황영조 못 이겨.
아직 상대를 안 봤는데요?
자, 십삼 대 구에서 십사 대 십삼까지 만들었습니다.
야, 이 펜싱도 이게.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박상현 선수. 예.
<laughs>
눈매가 아주 그냥. 또 명장면 나오는데, 이것도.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야, 진짜 저거는 만리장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네. 아, 리우.
박인비의 펫 금메달입니다. 박인비.
아, 저기, 저 리우 올림픽 때 중계 갔었잖아요.
네.
이거 가진 못하고 티비로 봤거든요.
근데 뭐 박인비는 원래 세계 랭킹에서 뭐 탑이니까 우승을 거의 우리가 예상을 했고, 그죠?
적인 스타니까, 예. 네.
원, 그 유, 유승민이죠.
그러면 유승민 선수로 간다는 얘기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박인비부터 뭐 여자 골프가 우리가 세계를 주름 잡으니까.
우생순, 아, 이거. 하, 이것도 기적이었는데.
네.
야,
네 번째 덴마크.
금메달이나 다름없죠, 저거는 진짜. 근데 양궁 메달 많이 땄잖아요.
그렇죠.
예, 이거 핸드볼, 핸드볼로 가셔야죠.
워낙 많이 땄어. 그래, 핸드볼로 가야지.
예.
근데 양궁은 협회가 굉장히 잘해요.
아,
저걸 왜냐면 끊임없이 경쟁을 시키잖아. 룰도 바꾸고 별짓을 다 해도 우리가 계속 우승을 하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떻게 저렇게 잘 쏘지?
네, 대단하지.
아유, 핸드볼로 가실 거잖아요.
핸드볼.
예. 손잡고, 아, 이거.
아, 저 굴렁쇠 소년.
예.
네.
팔팔 올림픽이 참 대단한 거지.
이때도 우여곡절 끝에 아주 그냥, 예.
네. 예.
어렵게 어렵게 단일팀.
또 스포츠 힘이 얼마나 큰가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아, 이거는 어디 한쪽을 좀 하긴 그렇다.
<laughs> 한번 해보세요. 나는 요번에 양보할게.
제가 이렇게 빠지시면 안 되죠. 이 어려운 거를.
<laughs>
위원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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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려운 걸 싹 빠지시면은.
어디 뭐 할래요? 나는 개시 팔팔 올림픽.
개회시.
우리가 직접 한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직접 한 거니까 그거는 뭐 국력이 약하면 안 되는 거잖아.
예.
신보라 선수가 지금 무대에 올랐습니다.
야, 신건영님.
응.
야, 예.
자,
대단해요, 대단해.
올림픽에 두 체급을 석권한다는 것은 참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심권호의 완승. 걱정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시원한.
아, 레슬링 선수들도 고생 많이 하잖아요.
예. 훈련량이 아마 제일 많을걸요?
예, 예,
에이, 이렇게 하면 곤란하지.
예. <laughs>
이거 곤란하지, 이거. 아유. 지동원.
음.
야, 지금 이게 런던 올림픽, 아우, 이거 진짜 쉽지 않은 일인데.
네.
잉글랜드를 꺾고, 요것도 이제 여기서 또,
예.
아, 잘 꺾어 때렸어요.
어쨌든 일본에게는 무조건 이겨야 돼.
네. 저는 축구인이라 축구를 뽑을 수밖에 없겠네요.
나도 동의해. 왜냐면 단체 종목은 쉬운 게 아니고 축구는 제가 인정하는 게 이게 세계에서 축구 안 하는 나라가 없잖아요.
예.
메달 딴다는 건 정말로 특히 일본을 이겼으니까.
예.
박태환도 정말 대단한 거지만은 나는 어쨌든 단체 종목이 메달 따는 건 정말로 어려워요.
어렵다고 보시는 거죠.
어, 그래서 나는 뭐 당연히 야구.
예. 이렇게 하다가는 야구하고, 야구하고 축구가 피날레 붙지 않겠어요?
어,
미안하긴 미안한데 야구 가겠습니다. 아, 이건 저는 황영조 선수 가겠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황영조.
예, 이거는 뭐 마라톤에서 이거는, 예, 이거를, 예.
어, 이는 별로 이의가 없을 것 같아요. 황영조. 뭐 최민우도 잘했지만은 이거 참 쉽지 않네. 그 나는 유승민이.
어, 그래. 여기서 좀 갈리시는데, 저하고.
<laughs>
아니, 핸드볼이 그때 저는 굉장히 그 파격적이었어요.
어.
물론 금메달을 따지 못했지만 금메달이나 마찬가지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가치가, 아, 가치가 있죠. 근데 나는 이제 유승민을 하는 게 뭐냐면 이게 중국을 깬다는 거는 정말로 상상을 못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그때 아마 쇼크 되게 받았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유승민에게 결승 지고 나서.
유, 그, 어, 유승민은 가겠습니다, 그럼 저도.
그 다음에 팔십팔 올림픽 개회식하고 축구네요.
음, 이 팔십팔 올림픽 의의가 굉장히 큰 건데 사실은. 그 좀 근데 <laughs> 음.
네. 축구 가, 저는 축구 가야죠. 아, 한일전에서 저렇게 이겼다는 거는, 어, 종주국 가서 한번 밟고, 한일전에서 또 한번 밟고, 그 스토리가 어려운 일인데 해냈잖아요.
그렇죠. 어. 음. 나는 어쨌든 잉글랜드 꺾은 것도 그지 일본 애들 꺾은 그 점수를 좀 더 주겠어 하여튼.
예, 예,
<laughs>
예. 야구, 황영조, 유승민, 축구.
와, 이거 참 어렵네. 그러네.
야, 어렵다.
이거는 뭐 야구 하는데 별로 일을 안 달 것 같아. 상대 뭐 보나마나 뭐 아무도 황영조 못 이겨. 이거는 뭐 야구 하는데 별로 일을 안 달 것 같아. 왜냐하면 내가 줄곧 이해한 게 단체 종목이
<laughs> 야구라는 말씀이시죠?
야구지 뭐 야구.
예. 그럼 당연히 이쪽은 축구겠죠.
그건 한번 생각해봐야지.
<laughs> 왜 올라가면 야, 올라가면 야구가 축구한테 질 것 같아서 그러시는 거죠.
<laughs> 축구는 뭐 동메달이라서
<laughs>
축구해야지 그래도. 이게 단체 종목인데.
어, 결국엔 야구하고 축구가 붙었네요.
그래 단체 종목인데.
음. 사실 뭐 위원님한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야구가 하는 나라가 몇 나라 안 되거든요.
그 야구지. 메달 색깔이 다르니까.
아니,
그 쿠바를 우리가 꺾었잖아요. 그리고 제일 강한 게 일본을 꺾었으니까.
우리도 일본 꺾었는데.
아, 일본 꺾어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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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달라요.
종주국인 종주국인 잉글랜드도 꺾었는데.
그 내가 설명 설명을 하면은 내가 일본 애들이 제일 패닉 상태에 스포츠 빠지는 게 뭐냐면은 야구 김연아에게 지는 마사오.
네. 아, 맞아.
어, 그러면 애들이 패닉 상태에 빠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축구하는 나라 워낙 뭐 예선전도 치열하잖아요.
네.
근데 그 색깔이 다르니까. <laughs>
그러면 이렇게 결, 결정하시죠. 이번에 올림픽에는 야구, 축구 다 결승전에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 한일전을 맞붙는 거예요.
난리 나지.
만약에 축구가 성적이 더 나면 축구가 이긴 거고, 야구가 성적이 더 나면 야구가 이기는 걸로.
어. 야. 그래 하죠. 근데 축구가 좀 유리할 것 같은데 야구는 얘들이 지금 막 독이 올라가지고 근데 우리가 지금 전력이 좀 이렇게 약해요. 약한 게 예전에 비해서 투수가 확실한 투수가 없기 때문에.
아, 있는 그대로 준비하는 상태로 가서 최선을 다하는 게 스포츠맨 정신 아니겠습니까?
근데 내가 야구가 조금 이제 축구보다 걱정되는 거는
네. 투수가 없다고요?
어, 투수가 조금 약하고 아니 축구는 어쨌든 축구나 야구나 다 도쿄에서 좀 예, 코를 좀 납작하게 하고 와야 되는데
이번에 한 번에 다 눌러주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게. 그리고 말도 안 되죠. 우리 거기서 나오는 새우 얼마나 맛있게 해서 사 먹는데요. <laughs> 비싼 데 사 먹어요.
어, 어.
이거 맛있거든요. 지들은 새우 못 먹잖아요. 우리는 먹으니까 우리 땅이지.
아, 이건 하고 끝내야지.
네.
고 코리아! 올림픽은 MBC.
독도는 우리 땅!